오늘 말씀의 제목은 153 기적을 소유하라, 요한복음입니다. 21장 1절로 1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로 이끄시고 제자들을 40일 동안에 10번이나 만나게 해주시고 그들에게 많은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 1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제자를 만나는 과정에 세 번에 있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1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냈으니 나타내심은 이러하니라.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그 제자들 주기적으로 만나기를 좋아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10제자 있는 가운데 너희들이 평강이 있을지어다 만나주시고, 11제자 도마를 포함했을 때 의심한 도마에게 또 만나주시고, 단체로 모인 이번에는 7제자였을 때 만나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만나주기를 좋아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를 만나주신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주님께서 만나주기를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만나주셔서 많은 사랑과 또 153의 기적을 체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린 것입니다. 제자들이 7제자가 모였는데요. 7제자 모여서 이제 결심하기를 고기를 잡겠다고 결심합니다. 7명의 숫자는 로마의 그 당시 관세에는 7명이 있어야 확실한 증인이 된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7명이 확실하게 모여서 주님을 만나는 그런 아주 체험적인 과정을 오늘 설명드리게 된 것입니다. 처음에 2절을 읽어보면 시작. 시몬 베드로와 디두마는 도마와 갈릴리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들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중심인물이죠. 그래서 시몬 베드로는 이제 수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동시에 디두마 도마가 나와 있어요. 도마는 예수님 위해서 충성하는 도마입니다. 나사로를 살리러 갈 때 예수님 거기 가시면 돌 맞아 죽는데요. 아니다, 우리가 주님께 가서 돌 맞아 죽어도 가자 한 사람이 도마입니다. 그래서 우리 의심 많은 도마로 생각했지만 사실은 도마는 위대한 그러한 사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 다음에 두 번째 도마라 이름이 나오게 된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의심 많은 도마였습니까? 아니면 위대한 신앙의 승리자로 살고 계십니까?
우리는 도마 같은 놀라운 삶을 살아서 이 도마 행전이 이게 성경책에 포함되지 않았지만 많은 복음을 전한 도마를 우리가 다시 한번 바라보게 될 것이죠. 자, 그리고 여기에 나다나엘과 또 세베대의 야고보와 요한, 그렇게 해서 5명 되는데요. 아마도 여기에 안드레와 빌립이 있지 않을까. 그렇지만 누군지 확실히 않습니다. 토탈 7명, 럭키 세븐이라는 사람이 이제 세계 최고의 강자인 어부잡이 출신으로서는 손색이 없는 그런 팀입니다. 이 팀들이 와서 고기를 잡고 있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다고 오늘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느 팀에 속하여서 일하고 계시고 또 최강팀으로서 좋은 성적을 내고 계십니까? 내고 있으면 축하할 일이고 감사한 일이죠. 그러나 제자들은 실패하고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3절 읽읍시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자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라. 시몬 베드로가 나는 뭐 하러 간다고 그랬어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물고기를 어떻게 한다요? 잡으러 가노라. 이 잡는다는 뜻은 물고기 잡아서 온다는 뜻이죠. 그렇죠? 근데 이 말이 굉장히 강한 말입니다. 헬라말로서 굉장히 강한 말인데요. 할려유오라 말인데 가서 고기를 꼭 잡아온다는 뜻이 있습니다. 가서 실패하면 안 되는 그런 의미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돈을 많이 버십니까? 꼭 많이 벌어야겠죠. 그렇습니다. 시몬 베드로도 실패할 수가 없습니다. 고기를 꼭 잡아서 온다는 그런 강력한 이미지가 있습니다. 동시에 그 나머지 여섯째도 야, 우리도 함께 가자. 고기를 잡으러 가자. 가 돈을 벌어오자. 이렇게 의충천했습니다. 그러나 밤이 새도록 그 아름다운 팀들이 고기 한 마리도 못 잡고 실패해서 밤이 새도록 아무것도 못 잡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돈을 많이 버십니까? 잡았습니까? 축하할 일이죠. 못 잡았으니까 하나님께 만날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멀리서 제자들에게 서 계시고 아까 말씀드린 예수님께서는 만나주시고 또 만나주시고 세 번째 단체로 만나주시고 세 번째로 만나는 그런 기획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거기 초대한 사람이 베드로와 나머지 여섯째죠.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을 초대해 주기 원하십니다. 어디로요? 예수님 장 앞으로 초대해 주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시몬 베드로와 그 제자들을 갈릴리 호숫가로 초대해 주셨습니다.
호숫가는 생명의 풍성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과 만남의 약속이 호숫가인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을 호숫가 생명 있는 곳에서 꼭 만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고 있습니다. 옛날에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만났을 때 엄중하고 높은 시내산에서 우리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이건 반대로 그리스도께서 제2 하나님께서 오신 그 만남의 장소는 넓고 푸르고 아름다운 생명이 강한 갈릴리 호숫가에서 저와 여러분을 만나시길 믿기 바랍니다. 여러분 초대받은 7명 제자 중에 하나이시죠? 그렇습니다. 바로 초대받고 기적을 체험한 놀라운 삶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이어서 4절 같이 봅시다. 시작. 날이 새어갈 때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 계시나 제자들이 예수인 줄 알지 못하더라. 날이 새어가도록 아무것도 못 잡았는데 예수께서 거기서 서 계셨더라. 예수님은 제자들이 수고와 낭만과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이미 서 계시고 계시는데 제자들이 알지 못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엠마오 두 제자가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면서 예수님 어떠시죠? 여러 가지 얘기하면서 그들이 나중에서야 예수님을 알아봤습니다. 영적인 눈이 떠지는 순간이죠. 예수님을 알아봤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 오늘도, 성령님 오늘도 여러분을 초대해 주시고 여러분과 대화하기를 원하십니다. 또 준비하신 주님의 계획, 네 번째 계획 만남을 계획하고 계신 것을 믿기 바랍니다. 여러분께 아름다운 갈릴리 호수에서, 아니 여러분이 계신 장소에서 여러분과 만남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제3의 153 계획을 계획하고 계신 것을 믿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여러분과 함께 이 아름다운 계획의 포장을 열어주셔서 여러분의 수고와 낭만과 절망과 밤속에서 헤맸을지라도 주님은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계획을 발표하실 것을 준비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멀리 서 계시나 제자들이 오늘 성경에 보면 알지 못하는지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 근처에 늘 계신 것을 알아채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어떤 영성학자는 천사들이 늘 여러분에 계셔서 도와주시는데 우리가 알지 못한다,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 주님을 새롭게 만나는 놀라운 초대에 응하시고 그분이 어디 계신가 또 영적으로 깨어있어서 그분을 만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린 것입니다. 그 다음 절에 보겠습니다. 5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 사랑하시는 선생님께서 제자들에게 얘들아 이렇게 얘들하면서 너희들 고기가 있느냐? 없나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가장 수확할 시점, 아침 미명에 가장 많은 고기가 있어야 될 시점에 nothing happened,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제자들의 절박함, 절망 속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제자들이 그 심정을 다시 한번 파악해 보는 게 좋겠습니다. 그들은 처절하게 가장 아름다운 강팀, 산전수전 다 겪은 바다의 그런 역사의 그 주인공들이 아무것도 못 잡았다는 실패 속에서 그러한 주님이 그때 때맞춰서 얘들아 이렇게 부른 것을 믿기 바랍니다. 사자가 엄마 아버지 애들 있으면 왕 하면서 그 사자 새끼들이 엄마 아버지 그러면 야, 우리 엄마 아빠 왔다 신나고 이제 무섭지 않죠. 우리 엄마 아빠 먹을 것도 갖고 오고 이제 나쁜 그런 동물이라도 이제 우리는 무섭지 않다. 그러한 사자의 포효소리 같은 얘들아 너희들에게 하면서 우리에게 들으시는 우리 주님 음성 듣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불러주셔서 이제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주시면서 너희들 고기가 있느냐, 이제 걱정하지 마라, 내가 왔다. 이 음성 듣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제3사의 계획을 갖고 계신 것을 그래서 주기적으로 주님께서 만나셨다 오늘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셨죠. 여자들에게 나타나셨죠. 또 베드로에게 나타나셨죠. 또 엠마오에게 나타나셨죠. 열제에게 나타나셨죠. 11제에 나타나셨죠. 일곱 번째로 일곱째에 나타나신 이 순간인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계속해서 만나시고 힘을 주시고 만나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만나주시고 여러분도 하여금 새로운 삶으로 인도하시는, 풍성한 삶을 인도하시는 그 갈릴리 풍성한 생명을 여러분과 공유하는 것을 주님께서 원하시고 계신 것을 믿기 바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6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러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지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었더라. 우리 주님께서는 이제 코치하시는 그물을 오른쪽에 던져라 하시면서 오른쪽에는 우리 하나님 편이죠. 그 하나님 편은 수많은 역사가 있습니다. 오른편은 주님 편입니다. 하나님 편에 그물을 던지라. 우리 마음을, 우리 충성심을, 우리의 행동을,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 편에 옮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많은 것을 미리 준비해 놓고 그 바다 밑속에 미리 엄청나게 준비해 놓고 계신데 우리가 그걸 못 잡고 지나가고 있는 것이죠. 맨날 왼쪽에, 앞쪽에, 뒤쪽에 던지 던지서 아무것도 못 잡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하신 그물을 던지라면 미리 준비한 것을 낚을 수 있게 해주신다는 것을 믿기 바랍니다. 이사야서 41장 10절이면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난 네 하나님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오른편으로 너를 붙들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주님이 하나님 편으로 우리를 다시 방향을 틀어주시면, 아니 우리가 옮기면 우리는 놀라운 삶의 축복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축복을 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건졌을 때 오늘 성경에 보면 그물을 들 수가 없었더라. 얼마나 많이 잡혔는데 들 수가 없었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기적적인 삶이 여러분 생에 매일매일 계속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러한 153마리의 능력을 여러분에게 허락하시는데요. 153마리 그 말씀을 설명해드리면 1번, 단 유일하신 하나님이라는 뜻인 것입니다. 1. 우리의 유일하신 하나님을 만나시고 그분과 함께 오늘도 공존하시고 그분의 축복을 경험하시고 그의 말씀을 들으시고 그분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가 할 수 있다면 우리는 삶에서 새로운 능력을 받고 새로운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제 1, 5, 3 다섯 번이라고 해서 축복의 숫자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 그 축복이 굉장히 큰 것이죠. 오순절 다락방 역사 사건, 축복의 사건이죠. 베냐민에게 다섯 배나 준 그 축복의 사건이죠. 우리 손이 다섯 손가락이잖아요. 축복의 숫자입니다. 이 숫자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축복을 예비하고 계신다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153. 세 번째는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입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의 약속입니다. 우리가 이 셀폰에 번호에 보면 여기도 153 누르면 삼각형이잖아요. 그래서 1, 2, 3, 4, 5, 6, 7, 8, 9, 10 다 17까지 더하면은 153이라는 숫자가 나온대요. 그거는 철저한 삼각형 구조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놀라운 그런 비밀을 발견하실 간절히 바랍니다. 어떤 성경학자는 153이라는 것이 그 당시 갈릴리에 있는 모든 물고기 숫자다. 물고기 종류가 153마리다. 어떤 학자는 아니 그 당시 모든 물고기 종류가 153마리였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많은 물고기를 상징한 153마리의 물고기가 잡혔다는 사실은 대단한 역사적인 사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153 기적을 여러분도 소유하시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153 기적을 소유하자. 또 한번 따라합니다. 153 기적에 초대를 받자. 사랑하는 여러분, 153 기적에 참여한 놀라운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여러분, 이 큰 그러한 아름다운 고기들을 잡았을 때 그들의 마음은 아주 기쁘고 너무 놀랐습니다. 자, 오늘 성경에 보면은 7절에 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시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그래서 주님이 사랑하신 제자는 이 글을 쓴 사도 요한입니다. 요한이 주님이시다라고 맨 먼저 봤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주님이시다. 그래서 갑자기 생각해보니 주님이시다는 걸 깨달은 이 사도 요한이 예측이 된 것이죠. 사도 요한은 이렇게 잘 주님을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알아본 사도 요한처럼 저와 여러분도 주님을 알아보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주님을 알아봅시다. 주님을 알아본 그런 아름다운 제자로 태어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근데 베드로는 사도 요한은 이렇게 잘 보는 사람이었지만 베드로는 행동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주님의 말 듣고 옷을 물이 튀어서 그런지 옷을 벗고 있다가 옷을 확 입고서 막 수영장에서 수영해 가서 우리 주님께 먼저 다가갑니다. 이게 사도 베드로는 행동한 사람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 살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베드로는 시기 질투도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제자보다 주님을 사랑하고 충성 섬기는 것은 질 수가 없었어요. 그러므로 막 헤엄쳐가서 주님 앞에 주님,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한 그런 사랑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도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한번 더 합시다. 나는 행동하는 사랑하는 사람이다. 그런 사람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이 아름다운 제자를 보고 그들에게 이제 새로운 화려한 아침 조식을 준비하고 계시는데요. 조찬 그런 시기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 전날 밤에 최후의 만찬 벌어주시면서 제자들에게 최후로 그 만찬을 벌이신 그런 식탁을 기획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식탁은 주님께서 새로운 만찬을 기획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아는데요. 성경 말씀 펴겠습니다.
자, 9절 읽읍시다. 9절 시작. 육지에 올라와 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도 놓고 떡도 놓여있더라. 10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고기를 좀 가져오라. 13절 시몬 베드로가 올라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 찬 물고기가 153마리라. 이같이 많아 그물이 끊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이 아름다운 식사를 준비하고 그들에게 놀라운 축복을 하고 계신데요. 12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 주님이 진짜 아는 고로 당신 누구냐 가히 묻는 자 없었더라. 우리 주님께서는 이렇게 아름다운 식사를 제자를 위해서 준비하고 직접 고기도 굽고 직접 떡도 굽고 직접 이렇게 나눠주시고 축복해 주신 아름다운 그 해변을 기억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은 주님께서는 이렇게 아름다운 그러한 축복의 잔치를 그것도 새벽 미명에 새 출발을 예고하는 그런 신호탄의 그러한 아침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과 함께 아침 식사를 하셨습니까? 그러한 놀라운 주님과의 교제 시간이 매일매일 아침 시간에 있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주님은 여러분과 함께 식사하기를 원하시고 준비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직접 떼어주기 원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사랑의 교제를 원하신 것을 우리가 느끼고 또 행동하실 간절히 축원드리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런 아름다운 주님의 그러한 조찬, 그 아름다운 그러한 그 새로운 부활의 첫 만찬에 참여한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십니다. 우리 삶 속에서 주님을 그 부활의 초대에 감사하며 했을 때 우리는 매일매일 새로운 이런 조찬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름다운 그 천국잔치가 이미 예견되어 있는 것이죠. 자, 우리는 이 땅의 삶이 아니라 천국에서도 이보다 더 화려한 주님의 위로와 사랑과 이 잔치를 매일매일 배설하고 그것을 즐기게 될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주님과 함께 이러한 잔치 생활을 매일매일 느끼고 생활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제자들은 신이 났습니다. 오병이어 사건때 12바구니에 가득 찬 고기를, 가득 찬 떡과 물고기를 한 바구니 사주고 그렇게 즐거워했고 많은 사람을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생겼는데요.
오늘은 많은 사람 없지만 제자들에게 풍성히 주고 있습니다. 물고기 153마리를 주었죠. 떡과 물고기를 주었죠. 또 물고기를 마음대로 먹고 못 해줬죠. 그리고 주님 만나는 새로운 자유를 획득했죠. 그리고 주님이 죽으셨다 부활한 그런 감격 속에서 이제 새로운 만찬이 시작되고 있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이 주신 그런 아름다운 그러한 환희와 축복과 만찬과 아침 식사에 그리고 새로운 목회의 출발에 여러분 인생의 출발에 그런 놀라움이 있기를 또 즐거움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 풍성한 갈릴리에 여러분을 초청해 주시고 이제 가서 복음을 전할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제 베드로를 불러서 말씀을 네가 나를 사랑하냐? Yes, sir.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래요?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네가 나를 사랑하냐? Yes, sir. 내가 주님 사랑하냐? 주님께 더 잘하지 않습니까? 내가 옷 입고 물 헤엄쳐서 주님을 만났지 않습니까? 그러냐? 내 양을 치라. 베드로가 당황하기 시작합니다. 아, 주님 왜 이러시냐? 또 베드로 이름도 안 불러줘. 요한의 아들 시몬아, 주님께서 불러주신 이름 불러주지 않고 옛날 자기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는 또 당황합니다. 오 주님, 내가 주님 사랑하는데요. 당황하기 시작하는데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제 손을 잡으시 하신 말씀이 내 양을 먹이라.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축복도 중요하고 주님과 함께하는 이런 만찬도 중요한데 동시에 주님께 말씀하시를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을 제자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을 세려주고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래서 내 양을 먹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을 듣기 바랍니다. 행동하는 베드로, 그건 참 예수 그리스도의 수제로서의 삶을 넉넉히 살고 이제 주님께서 십자가에 바르게 했지만 나는 거꾸로 나를 매달아줘라. 내가 주님과 죽을 수 없다. 그래서 거꾸로 매달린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 정리하고자 합니다. 153의 기적에 주님 초대에 참여하고 또 기적을 체험하고 또 기적을 153의 기적을 소유하는 놀라운 매일매일 삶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시리즈로 여러분을 만나주고 계십니다. 막달라 마리아, 여자들, 베드로, 열제자, 11제자, 일곱제자, 그리고 또 갈멜산, 아니 갈릴리산, 그리고 예수 승천시 계속해서 사도 바울, 야고보 계속 만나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에게서 만남의 계획에 여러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분과 함께 만남의 계획에 참여하십시오. 여러분은 풍성한 갈릴리의 놀라운 축복을 소유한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주님께서는 이제 이 수고한 베드로와 여섯 제자, 토라 7명 제자들에게 아무것도 잡지 못했지만 밤새도록 피땀 흘려 공부했지만 피땀 흘려 일했지만 nothing happened. 우리 주님께서는 풍성한 것으로서 생명으로서 진리로서 길로서 여러분과 새로운 출발하기 원하십니다. 그분 초대하시고 153 기적에 소유하시고 153 기적에 초대에 참여하시고 또 매일 그러한 사건의 주인공 되시기를, 축복의 주인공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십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